우리의 기도가 변하여 사랑의 기도가
우리의 예배가 변하여
우리의 예배가 변하여 하나님 기쁨 되는 짓눌린 영혼이 눈처럼 녹는 사랑의 예배 아름다운 꽃피길 원합니다.
아벨의
아벨의 예배가 되게 하소서.
해!
온전히 하나님 향해 나를 드리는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만나는 주님이 주시는 기쁨 가득한 예배, 아벨의 예배가 되게 하소서.
아벨의
온전히 하나님 향해 나를 드리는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만나는 주님이 주시는 기쁨 가득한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하며 나갑시다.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변하여 사랑의 기도가 되고 우리의 예배가 변하여 하나님 기쁨
되는
짓눌린 영혼이 눈처럼 녹는 사랑의 예배 아름다운 꽃피길 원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변하여 사랑의 기도가 되고 우리의 예배가 변하여 하나님 기쁨
되는
짓눌린 영혼이 눈처럼 녹는 사랑의 예배 아름다운 꽃피길 원합니다.
우리 전심으로 나아갑시다. 아벨의
아벨의 예배가 되게 하소서. 온전히 하나님 향해 나를 드리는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만나는 주님이 주시는 기쁨 가득한
아벨의 예배가
아벨의 예배가 되게 하소서. 온전히 하나님 향해 나를 드리는 말씀을 통하여 만나는 주님이 주시는 기쁨 가득한
아벨의 예배,
아벨의 예배가 되게 하소서. 온전히 하나님 향해 나를 드리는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 만나는 주님이 주시는 기쁨 가득한
우리의 예배가 변하여
변하여 사랑의 기도가 되고 우리의 예배가 변하여 하나님 기쁨 되는 짓눌린 영혼이 눈처럼 녹는 사랑의 예배 아름다운 꽃피길 원합니다.
다시 한번 고백하며 나갑시다. 우리 예배가
우리의 예배가 변하여 사랑의 기도가 되고 우리의 예배가 변하여 하나님 기쁨 되는 짓눌린 영혼이 눈처럼 녹는 사랑의 예배 아름다운 꽃피길 원합니다. 아벨의 예배가 되게 하소서. 온전히 하나님 향해 나를 드리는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만나는 주님이 주시는 기쁨 가득한 예배.
아멘. 우리가 주님 앞에 그 어떤 걸 가지고 나온다 해도 나를 드리지 않으면, 나를 주님께 드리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그 제물을 기뻐하지도 받지도 않으신다고 창세기 가인과 아벨에 이미 증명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모두 다 같이 아벨과 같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뜻과 정성을 다하여 드리는 예배를 사모하고 그런 예배를 드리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주님, 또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가 되시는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 주님께서는 우리의 남은 날수를 다 아시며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감찰하시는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 가운데 있는 수많은 모순들과 또 어그러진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죠. 우리의 생각으로는 그것들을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왜 나에게, 왜 하필 나에게만 이런 일이 생기는가?
그러나 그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따라가는 그 영광됨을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며 하나님의 이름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우리 예배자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정성과 뜻과 힘 다해 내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어둠 속에 빛 되신 주 선한 길로 인도하소서. 내 정성,
내 정성과 뜻과 힘 다해 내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어둠 속에 빛 되신 주 선한 길로 인도하소서.
내가 이 땅에서, 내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이유 오직 주님의 영광 위하여, 주님의 영광 위하여 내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이유 주님 내 손, 주님 내 손 붙잡아 주소서. 주님의 영광 위하여 오직 주님의 영광 위하여 오직 주님의 영광 위하여 내가 이 땅에서, 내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이유, 살아가는 이유 오직 주님의 영광 위하여, 주님의 영광 위하여
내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이유 주님 내 손 붙잡아 주소서. 오직 주님의 영광 위하여
내 정성과 뜻과
내 정성과 뜻과 힘 다해 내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어둠 속에 빛 되신 주 선한 길로 인도하소서.
내 정성과
내 정성과 뜻과 힘 다해 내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어둠 속에 빛 되신 주 선한 길로 인도하소서.
우리 자매님들만 고백해 볼까요? 내 정성과
정성과 뜻과 힘 다해 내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어둠 속에 빛 되신 주 선한 길로 인도하소서.
이번엔 우리 멋있는 형제님들만 내 정성과
내 정성과 뜻과 힘 다해 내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어둠 속에 빛 되신 주 선한 길로 인도하소서.
우리 다 함께 내가 이 땅에서
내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이유 오직 주님의 영광 위하여, 주님의 영광 위하여 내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살아가는
주님 내 손 붙잡아
주님 내 손 붙잡아 주소서. 오직 주님의 영광 위하여,
내가 이 땅에서
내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이유 오직 주님의 영광 위하여,
주님의 영광 위하여,
주님의 영광 위하여, 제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살아가는 이유 주님 내 손 붙잡아 주소서. 오직 주님의 영광 위하여,
내가 이 땅에서
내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이유,
살아가는 이유
오직 주님의 영광,
오직 주님의 영광 위하여,
주님의
주님의 영광 위하여, 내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살아가는 이유 주님 내 손 붙잡아 주소서. 오직 주님의 영광 위하여,
오직 주님의 영광,
오직 주님의 영광 위하여, 오직 주님의 영광 위하여.